안녕하십니까. 리틀조빅조 빅조입니다. 리틀조 자전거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. 키가 커가지고 이전에 제 애기가 타던 거 저 자전거를 이제 못 타게 됐어요. 너무 작아가지고. 그래 막 저 중고로 하나 샀습니다. 그러니까 연습을 조금 해야 돼. 저희는 저 슈퍼 갑니다. 오늘 특별 세일하는 슈퍼.
寒い。
3일이기 때문에 3일 날에만 저 할인하는 슈퍼가 있습니다.
ここ右曲がろうね。
저희가 살고 있는 데가 좀 촌이긴 한데 좀 그래도 나와보면요 제법 괜찮습니다. 이것저것 다 있어요. 오늘 저 하늘이 되게 맑네요. 미세먼지가 없답니다. 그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저 어디를 가려고 했는데 우리가 좀 늦게 일어나가 밥을 늦게 먹었어.
じゃないわ。起きたのも早かったもん。
그래 일어나기는 빨리 일어났지. 밥을 좀 늦게 먹었지.
で曲がる。いや、こっちかな。
그 어르신이 휴식을 즐기고 계시네요. 아, 꽃길이네, 꽃길. 여기도 철쭉을 많이 심어놨습니다. 오늘 진짜 날은 좀 좋네요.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.
本当ね。
저는 오늘 반팔인데 집사람은 저 위에 저렇게 입고 또
でも私も下あれよ。
반팔.
いや、7分ぐらい。
하여튼 그런 날씨입니다. 딱 좋네요. 나들이 가기 좋은 날씨.
渡れよ。
신호 바뀌었다.
渡るよ。
제법 많이 걸어야 되네. 제법은 아닙니다. 한 20분? 30분 그 정도 걸리나? 여기도 지금 집들이 다 새 집이네요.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도 한 2억 3천 했다고 하네요. 그 옆에 또 저 복부인을 데리고 왔습니다. 이분은 저 그거 아이가? 삼성 그, 예. 저희 집 사람은 맨날 봅니다. 예? <laughs> 부동산 맨날 봐요. 중고집, 새집, 뭐 아파트부터 해가지고 아마 요 일대의 집사람이 모르는 중고 빈집, 새집, 빈집은 없을 겁니다. 아마 아파트 포함해가지고. 아, 드디어 도착했어요. 썬리브라고 하는 곳입니다. 썬리브. 썬리브 여기가 상가몰이점인데 3이 일본말로 3이잖아요. 그래서 3일날 세일합니다. <laughs> 그럼 어디 2로 시작하는 가게 이런 데는 2일날 세일할지도 찾아보면 아마 있을 겁니다.
틀죠. 이제 주차해야지. 주차 스킬 한번 보자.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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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자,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많이 할인합니다. 할인 많이 하는데요. 주로 할인하는 것들은 이런 빵이 많이 할인하고요. 빵이 1,000원이죠. 1,000원. 이런 거 1,000원입니다. 여기 다 빵입니다. 빵. <laughs> 빵만 파는가? 요런 빵은 600원이에요. 600원짜리 빵입니다. 계란이 지금 3,200원 정도 하네요. 10개. 이 노인분들이 너무 많았어요. 한 95%는 노인분들이었습니다. 와, 진짜 이 집 근처에 이렇게 많은 노인분들이 살고 계시는가 신기할 정도로. 그러니까 애들이 없으니까 이 2층에 오락실인데 리틀조 말고는 없어요. <laughs> 애들이 없어. 이 벤치에도 지금 노인분들이 앉아가지고 지금 쉬고 계십니다. 빵만 샀습니다. 빵하고 고기. 이 참 신기한 현상이죠. 나이 많으신 돈 많은 분들은 <laughs> 시간이 많아가지고 막 한 시간 이래 줄 서가지고 막 100원, 200원 이래 싼 거 사고, 젊은 사람은 없고. 다 어디 갔지? 놀러 갔나? 이 정도로 할인을 하면은 좀 이래 있을 법한데 <laughs> 할아버지 할머니들 밖에 없네요. 아, 딱 계속 걷다 보니 덥네. 요즘 요는 저 일본은 건설붐, 건설붐. 전시 지금 오만 때만데 다 집 짓고 있어요. 공사하고 있습니다. 경기가 좋은가 보네요. 오늘은 침대를 하나 샀습니다. 혹시 저번 영상 기억하시는 분 계시는가 모르겠는데, 저희 원래 이 야전 침대에 잤습니다. 야전 침대에서
これだね、もう。ね、すごいことになったもんね。
이게 계속 쓰다 보니까 <laughs> 요래 돼가지고 모양이 안 돌아와요.
斜めに。これ見て。
모양이 안 돌아와요. 다리가 안 짜려요, 다리가.
こんなんなった。
우리가 막 이래 패보려고 막 오만 때만 짓을 다 해봤는데 안 됩니다. 그것도 있고, 옷에 또 원래 집사람이 이거 잤는데 리틀조가 이제 여기서 자게 됐거든요.
残念。
근데 역시 이 자는 게 되게 중요하다 아닙니까? 이 수면의 질이 엄청 중요한 건데 좀 잠을 잘 못 자는 그런 기분이 들어가지고 침대를 하나 샀습니다.
요거를 지금부터 조립을 해야 됩니다. 뭐 안에는 뭐 요런 게 들었네요. 뭐 나무랑 뭐 볼트, 나무 핀 요런 것들이 들어있습니다. 한국에서도 아마 이런 게 비슷한 게 팔 겁니다. 조립식. 열심히 지금부터 만들어야 됩니다. 다 만들었습니다. 만들었긴 만들었는데 이제 이 방에는 못 들어갑니다. 들어갈 수가 없어. 들어가려면은 갈 수는 있습니다. 갈 수는 있는데 좀 거의 막 이제 창고 겸 침실이 된 그런 기분이 드네요. 最後までおいしい.
最後まで美味しい。
っていうことは最後のカリっていうのも美味しいってことか。
紅生姜せん。うん。
처음에 한 입 먹고 중간 맛이랑 마지막 맛까지 맛있다는 말이겠지.
うん。ドンキの情熱からついに完成。
돈키호테 정열로부터. 와, 도대체 얼마나 어?
何度もやり直し、約半年市場。
와, 얼마나 맛있길래 먹어볼 수밖에 없네.
す ごいね。
한 개 한번 먹어보자.
後ろ見てほら、紅生姜。
베니쇼가
後ろ。
홍생강이 그죠? 그 요겁니다. 요거 카레 먹을 때 많이 나오죠.
カレーは違うよ。カレーは福神漬けだもん。
맞다. 후쿠진특해까.
うん。
라면 먹을 때 그래.
これはそうそう、ラーメンとか、牛丼とか。
규동하고 라면 먹을 때.
うん。じゃん。めっちゃ紅生姜。匂いが。
생강.
匂って。
저도 한번 냄새를 맡아보겠습니다.
めっちゃ紅生姜。
와, 진짜네.
ね。
一個食べていい？
すごい。ご飯食べたい。
한번 먹어보자, 한 개.
お肉ちょっと食べたらいいよ。
一口ぐらい。
うん。
一口、二口、三口かい。
二口。
맛이 그렇게 자극적이진 않고,
あ、でもこの程よさがいいんじゃない？
생강 맛이 아닙니다. 생강 향.
あ、でも、だから止まらないんじゃない？
한 방에 다 먹을 수 있겠네.
うん。
이게 그래 자극적인 맛이 아니고 진짜 생강 향기만 입안에 싹 퍼지는 쌀과자에 생강 향기만 입안에 싹 퍼지네요, 그냥.
うん、でもこれ。
うん。
그리고 짠맛이 좀 있고 단맛 조금. 요거는 진짜 솔직하게 먹으려 하면은 한 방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で、これもさ、これ自体がめっちゃ軽いやん。で、なんかこう、ギトギトしてないし、油、ポテトチップスみたいに油油して ないし。
아, 전혀 느끼한 게 없네, 그래. 기름이 별로 없네.
うん。揚げてるけど。うん。美味しい。
안에 한번 보자. 쌀과자, 엄청 부드러운 쌀과자.
うんうん。そう、サルカじゃ。
쌀과자에 생강향을 입힌 그런 맛이라 보면 되겠습니다.
一応、うるち米国産って書いてあるよ。
국산?
うん。
국산이구나.
まあさ、韓国からしたらこれが300円って、まあ別に、うんうんっていう値段かもしれんけど、うちらからしたらちょっと300円ってこれ高い部類だよね。
아, 그래.
この大きさのこの300円って高い部類じゃない？
그렇지.
韓国はもうこれ300円って普通かもしれないけど。
300엔이면 좀 고급 과자지.
うん。
300엔이면은.
美味しい。
맛있나?
つまみにもなるし。
한 방에 진짜 다 먹겠네.
あ
집어 던져가지고 입에 넣으라고.
あ、
来て。
그렇게 할 수가 있나?
ああ、あ あ、ああ、ああ。
와서 먹어, 와서.
早く。
와서 먹어.
ならいい。
집사람이 갑자기 맥주를 꺼내 마시고 있습니다.
うん。
하여튼
合う合う。
그런 맛입니다. 떨어진 건 내가 주워 먹을게. 어떠냐? 새 침대는?
いいよ。
좋아? 떨어질 일은 없겠네.
あるやろ。
왜 옆에는 이제 매트리스 밑에 그 페이크가 없잖아, 페이크가. 그쪽으로 자다가 설마 떨어지진 않겠지.
何も言ってない。
하여튼 밑에 다 있으니까 이제 좋네. 그래, 잘 자거라. 바이바이.